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어, 일반 어, 세탁기로 어, 운동화 세탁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럼 세탁기도 되고 어, 일반 세탁기도 어, 됩니다. 어, 이것은 어, 운동화 특수솔로 운동화 세탁하는 방법을 오늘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어, 요 특허 받은 운동화 특수솔은 아주 이제 부드럽습니다. 아, 운동화에 데미지도 없고 아주 우수한 세척력이 보장이 되고요. 상처 없이 운동화 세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탁기 넣기만 하면 세탁이 끝입니다. 그리고 한 삼천 회 정도 어, 반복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어, 솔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자, 그리고 아, 신발이 아, 아주 더럽군요. 자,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어, 어, 신발이 다 되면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세제는 어, 요 베이킹 소다 한 요 정도 좀 넣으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과탄산 소다, 어, 이렇게 한 컵씩 이렇게 넣고요. 어, 이렇게 넣고, 어, 문을 닫고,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러면 한 사십 도 온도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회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어, 탈수는 한 약하게 해서, 어, 요렇게, 예, 동작을 넣습니다. 그러면 잠시만 더 기다려 줘 보세요. 예, 지금 물이 다 돌아가고 있네요. 예. 아, 네. 이 기계는, 어, 세탁 시간은 사십이 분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온도는 사십 도이고요. 헹굼은 이 회, 그리고 탈수는 약으로 해갖고요. 어, 사십이 분이면, 어, 세탁이 완료가 됩니다. 예, 세탁이 삼십육 분 다 끝났네요. 자, 내볼까요? 자, 한번, 자, 꺼내볼게요. 자, 아, 세탁이 깨끗하게 잘 나왔네요. 예. 예. 여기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세탁소에서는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어, 제가 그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세탁소에서는 어, 어떻게 하냐면 운동화 and 구두 세탁 프로세스를 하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로는 어, 어, 운동화 분류를 합니다. 흰색과 검정색, 세무류, 구두끈, 구두류, 어, 끈을 두 칸을 풀고요. 어, 구두 명품 신발은 손세탁을 하고요. 두 번째, 불림을 합니다. 어, 물 이십 리터에 그, 어, 물세제 한 컵 넣고, 어, 색상 빠짐, 어, 운동화 세탁을 별도로 하고요. 흰색 면 운동화는 별도 세탁을 하고, 흰색, 에, 운동화와 검정 색깔만 별도로 세탁을 하면 됩니다. 세무하고 어거부츠는 샴푸 세탁, 어, 헤어린스로 헹굼하고요. 부분 세무도 진한 색상 냉수 세탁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기계 세탁, 아, 사십 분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이렇게 하고요. 가루 세제를 아까 한 스푼 넣고, 음, 베킹소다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어, 그리고 구연산도 있으면 조금 넣으면 좋고요. 예, 그렇게 투입을 하고, 어, 가죽류는 가죽 코팅 망에 넣고, 어, 어, 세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마무리하면 솔벤트로 기름때, 예를 들면 껌이라든지 유성때 있으면, 어, 솔벤트로 이렇게 지워서 하고요. 그리고, 어, 세척 마무리는 고압 세척기에서 깔창 안쪽부터 이렇게 끈 이런 걸 이제, 어, 마무리를 하고요. 어, 헹굼, 그 다음에 헹굼을 할 때는 초산, 어, 한 컵, 어, 소주잔 한 컵입니다. 그리고 넣고 물 이십 리터 넣어서 이렇게 헹굼하고요. 그리고 탈수할 때는 일반, 어, 통돌이 세탁해서, 어, 이렇게 가쪽으로 이렇게 세워서 십이 분 정도, 어, 어, 탈수를 하면 됩니다. 어, 구두라든지 세무, 등산화 같은 경우에는 속 그 겉면에 수건을 싸서 넣는다. 어, 신발 속에서도, 어, 수건을 넣고, 어, 세탁을 탈수를 합니다. 탈수 후에는 세무류는 조색제를 뿌리고 솔질을 합니다. 손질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건조를, 어, 어, 사십 분 정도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구두나 세무 이런 것은 자연건조, 다음날, 에, 건조를 해갖고 열풍 한 십 분에서, 어, 삼십 분 정도 건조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마무리할 때는, 어, 디테일한 방법입니다. 보풀 제거도 하고 가죽이 약간 까진 경우 있으면 가죽 염색도 하고 신문종이를 넣고, 어, 가죽 광약 세무 조색을 합니다. 이런 것은 아주 디테일한 그, 어, 세탁소에서 꼭 이렇게, 에, 하는 방법입니다. 아, 네. 자, 잘 설명되어 있겠지요? 네. 에, 천천히 한번, 어, 보여주세요. 네.
예, 잘 보셨지요? 예, 감사합니다.